네, 안녕하세요. 바이넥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1% 조정을 받았는데 크게 어떤 의미를 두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선은 330억이라는 거래대금이 터졌는데 장중에 뭐 어떤 문제가 생겨서 대량의 매도가 나온 것은 아니고요. 초반에 매도가 좀 나오기는 했지만 다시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매수세가 계속 이어지면서 빠져나갔던 이 물량이 다시 유입이 되면서 주가가 좀 안정감 있게 종가가 마무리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것은 바이넥스가 지속적으로 지금 21선을 완벽하게 방어한다라는 느낌보다는 21선을 위태롭게 이탈할까 말까 하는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이 흐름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웃기지 마라. 어차피 올릴 거면서 좀 빨리 좀 올려줘라. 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굉장히 재밌죠? 진짜 저는 주가를 보면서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우리 기존 바이넥스 주주님들은 아시죠? 이 양봉 흐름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러니까 이게 남아있는데 아니 너네 좀 빨리 올려줘라. 저는 이런 질문들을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 싶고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은 믿을만한 분석인가? 라는 질문들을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죠? 제가 오늘 영상 모두 여러분들이 이 바이넥스로 큰 급등을 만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모두 말씀드릴 건데, 자, 우선은 우리 지금 상남이가 텔레그램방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는데 9월달에 6개의 경주마, 상남이 경주마 6개 말씀드렸는데 떨어진 주식이 없습니다. 2개는 상한가 직행을 했고요. 또 이 중에서 15% 이상 급등한 종목이 나왔습니다. 10월달에는 지금 5개의 종목 경주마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중에 4개가 초급등, 오늘은 셀비온 상한가 말씀드렸죠. 어제는 대화제약 20% 이상 급등, 오늘은 셀비온 상한가. 자, 눈으로 보고도 못 믿으시는 분들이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야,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이게 당신 세력 아니냐, 이런 말씀하시는데, 자, 중요한 것은 이 방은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방 링크, 설명란인 링크 누르시면 바로 입장할 수가 있어요. 오늘 셀비온 언급드린 거 잠시 보여드리면, 자, 셀비온 오늘 상한가 노려볼만한 종목입니다. 라인 때도 그거 드렸고요. 지지라인도 말씀드렸고, 그냥 급등한다는 게 아니라 상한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라고 했는데 상한가 초급등했죠. 그죠? 상한가 같습니다. 이 방에서 수익이 이렇게 잘 나는데 바이넥스도 여러 개 말씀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자, 9월 13일 추석 연휴 직전이죠. 오늘의 경주마 바이넥스, 이때는 바이넥스였어요. 자, 바이넥스 분봉 흐름 말씀을 드리면서 급등 나올 거예요. 털고 담는 정석 차트거든요 라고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세요 했는데 1초 만에 <laughs> 연휴 끝납니다. 이거 계속 말씀드려요. 연휴 진짜 빨리 끝나, 그죠? 어제 연휴 끝나고 나서, 자, 여러분 연휴 직전에 바이넥스 올라간다고 했죠? 바이넥스 올라가네요 하면서 우리가 이날 경주마로 소개해드렸던 타점 급등으로 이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이넥스 급등이 나온 날, 이날 제가 유한양행을 말씀을 드렸었어요. 맞나요, 여러분들? 바이넥스 급등 나오는 거 확인했고, 자, 이날이 9월 19일입니다. 자, 9월 19일에 유한양행의 흐름을 볼까요? 정확하게 눌려있던 날이요. 9월 19일 요 날이죠? 요 날. 근데 다음날 급등 나옵니다. 바이넥스 이번에도 제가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지금 기가 막히게 눌려있고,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아직도 많이 놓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장대 양봉의 비밀 아주 명확하게 좀 말씀해 드리고, 앞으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 이유 모두 영상에 담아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바이넥스 공략을 제가 확실하게 이끌어 드릴 건데요. 어떻게 이끌어 드리고 어떤 도움 드리는지 잠시 소개를 해드리고 바이넥스 핵심 내용, 이 흐름 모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놀랍게도 저도 정말 힘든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갑에 1,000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정말 배를 굶고 다니고 형편이 어려웠던 시절이 있는데, 그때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산 기부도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그때 들었던 심정이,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내일이 오는 게 너무 싫다. 내가 너무 작아지는 거예요. 주변의 가족들 볼 낯도 없고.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어두운 터널을 홀로 거닐고 있는 영상 너머로 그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한 걸음만 먼저 다가오셨으면 좋겠어요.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제가 한번 읽어드릴 건데 4469-6279입니다. 010-4469-6279예요. 제가 번호를 읽어드리는 이유는 저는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드려서 얼마를 주세요 뭐 이런 금전적인 요구 있죠? 전혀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꼭 기억해 주시라는 말씀과 더불어서 번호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가끔 영상을 사칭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 번호를 읽어드린 겁니다. 제 번호는 꼭 저장해 주시고요. 상남이로 저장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종목 어떻게 대응해 드리는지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종목명 저한테 문자로 보내놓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채널에서 제가 2023년도에 정말 저점에 있을 때 방송했던 종목들이에요. 알테오젠, 현대로템, 한미반도체, 펩트론, 유명한 주식들 정말 많습니다. 제주반도체, 시노펙스, 실리콘투, 신성델타테크까지요. 지금에서야 너무나 유명한 주식이 되었지만 당시에 제가 방송할 때는 시장에서 아무 관심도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알아차렸죠. 아, 이 종목 가겠구나. 대표적으로 제가 방송했던 종목이 알테오젠. 네, 작년 11월 8일 날 말씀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방송해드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방송해드렸는데 방송해드리고 나서 주가 정말 잘 갔어요. 30만원 이상 갔죠.
올라가는 내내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기다리세요. 지금은 사야 됩니다. 지금은 팔아야 됩니다. 하지만 방송을 보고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열심히 이렇게 방송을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지나치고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100명의 분들이 수익을 내시는 것보다 단 한 명의 손실자도 안 나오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방송에서 약속드린 건 다 드린다는 겁니다. 대응자료, 단체 문자, 보조지표 싹 다 무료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냥 지나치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너무 제한적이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저도 성장하고 행복하게 웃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도 도와드렸구나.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재산 기부를 할 거고 방송을 통해서 또 제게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있는 힘껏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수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좌측에 작전 개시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이 있어요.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보조지표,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보조지표가 아니라 제가 직접 만들고 사용하고 구독자분들에게도 나눠드리고 있는 지표인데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죠. 전부 다 나눠드릴 거니까 신청하시라고요. 이렇게 지표를 클릭해서 누르시면은 없던 지표가 생기는데 알테오젠의 저점 잡아내고요. 또 이어서 HLB 저점 잡아내고요. 확대해서 보시면은 다이아 지표가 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급등을 하고 있을 때 뜨는 것이 아니라 네, 보신 것처럼 다이아 지표가 급등하기 전에 저 밑바닥에서 이미 알려줘요. 나 올라갈 거야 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송해드리는 종목들 유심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제가 방송에서 이 다이아 지표, 작전 개지표는 어지간하면 노출을 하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는요. 하지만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는 모두 다 드릴 겁니다. 펩트론도 이 자리에서 저점 잡아냈고 유한양행도 이 자리에서 잡아냈어요. 이 지표가 있으면 너무 유리해지는 거예요. 바이넥스도 지금 저점에서 계속 어때요? 가격을 알려주죠. 여기에서 진입하라고. 맞나요, 여러분들? 그 유명했던 한미반도체 역시 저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표 제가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준비한 PPT 파일 자료 안에 다 들어가 있고 5분이면 설정이 가능한데 사용하시는 HTS, MTS 모두 가능합니다. 이 작전 게시표를 클릭만 해서 적용하시면은 이 지표를 여러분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뭐 그 유명했던 엔켐이란 주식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작전 게시표가 포착을 합니다. 그죠? 들어가라고 알려주죠. 78,000원대를. 그죠? 이 지표가 뜨는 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도 보내드릴 거지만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시라고, 아, 상남이가 사용하는 이 보조 지표가 떠 있구나. 그래서 지금 여기서 눌림 타점이 들어가는 거구나. 매집 들어가는 거구나. 그럼 얼마나 좋습니까? 남들 다 비싸게 살 때 우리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저는 많은 분들이 이걸 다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당연히 문자 남기시는 분들에게만 드릴 겁니다. 이 작전 개시 지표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에 종목명이 아니라 이 자리에 뭐라고 남기시냐? 작전 개시라고 남겨주세요. 네, 네 글자가 길면은 작전이라고 이 두 글자 남기시면은 제가 직접 만든 지표까지 여러분께 선물로 아낌없이 나눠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분석하던 종목 추가 설명 마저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어디서부터 접근을 해야 되냐면 지금 여기에서 바이넥스가 뭐 1% 오르고 뭐 내리고 이런 걸 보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뭘 보셔야 되냐면 장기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다. 첫 번째는 장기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다. 싹 다 매집이요. 이게 전부 다 매집이요. 왜 매집이냐? 그리고 굉장히 큰 손이 들어와 있다. 확신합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은 10%, 뭐 20%, 30% 오르면 수익 매도라는 걸 하고 싶어요. 생각해보죠. 내가 오늘 어떤 주식을 매수를 했어요. 내일 급등하면 매도하고 싶죠? 맞나요, 여러분들? 오늘도 우리 상한가 먹고 나왔잖아. 그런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장기적인 상승이 나오겠어요? 조금만 오르면 팔고 싶어하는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가운데 장기적인 상승이 나오는 가운데 신고가를 만들면서 장대 양봉이 터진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수익을 내려고 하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고 신고가고 이날에도 단타가 정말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 근데 주가를 급등시켰어요. 장대 양봉이죠. 맞나요, 여러분들? 이 장대 양봉을 제가 직전에 전날에 잡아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잡아드릴 거예요. 단체 문자 신청하셨겠죠? 어쨌든 이 흐름이 신고가에서 터졌다라는 것. 결국에는 일봉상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보고 있는데 수익을 보여줄 정도로 물량을 대놓고 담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월봉으로 보면은 과거에 바이넥스가 정말 크게 올랐던 흐름이 있습니다. 이 매물대 안에 굉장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이 있겠죠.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면은 과거에 이 주식을 매수하셨던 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만큼 내가 계속 내 계좌에 뭐 500만 원, 1000만 원 뭐 이런 손실이 찍혀 있었는데 이게 지금 본전에 온 거야. 약손실이 온 거야. 이거 10중 8구 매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 물량을 지금 받아주고 있는 상승 흐름인 거예요. 내가 주가를 열심히 매집을 해서 올리면은 이 저항대를 만나기 때문에 내가 매도할 타이밍이 안 나와요. 여기서 매도가 우르르 쏟아지기 때문에 대부분의 물량들이 개인이 갖고 있기 때문에 매도의 주체는 개인이 된단 말이에요. 주가를 올려준 건 그래서 세력들이 이 물량을 받아내기 위함이다. 그럼 여기에 호가창이 비면 어떻게 된다? 주가 폭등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바이넥스 일단 1차적으로 요 라인대 안 깨는 관점으로 가자. 다만 21선을 이탈할 때는 주의할 것들이 많아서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죠? 21선 깨고 위태롭게 하고 결국 이렇게 한 번 더 파고 가는 흐름도 분명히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릴 테니 제발 도움 요청하셔라. 010-4469-6279 이 번호로 여러분들 바이넥스, 자, 바이넥스라고 종목명 저한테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텔레그램방 운영하면서 실시간으로 이 실력을 보여주는 이유는 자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바이넥스 타점 잡아드린 거 어렵겠습니까? 장중에 실시간으로 주가가 정말 많은 것들이 변화를 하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 방향성 정도고, 진짜 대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문자 신청하신 분들에게 도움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완전 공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방에 와서, 그죠? 누구나 볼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서 나가는 종목을 보고 어디선가 또 어떤 리딩방에서 또 추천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제가 저를 믿고 단체 문자를 신청하신 분들은 보내드리겠다는 거예요. 제가 이 방에서 실력을 보여드린 이유는 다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제가 방송한 종목들 대응해드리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것을 증명해드리기 위함이에요. 이해되셨죠? 네, 바이넥스는 제가 확실하게 이끌어 드릴 테니 영상 보고 계시면은 지금 이 수급 보시면서 함께 공략합시다. 오늘 바이넥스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